MBP는 뼈 파괴를 억제해서 뼈 노화를 막아주는데요. 자, 사진을 한번 보실게요.
네.
이 한 연구에서 이 구멍이 숭숭 뚫린 토끼의 이 골다공증 뼈에다가 MBP를 넣고 관찰 한번 해봤어요. 그러니까 파골세포가 억제되고 또 조골세포가 강화돼서 이 뼈 구멍의 숫자와 크기가 줄어든 걸 확인을 할 수 있었고요.
이야.
동물뿐만 아니라 우리 인체에도 적용한 연구가 있는데요. 평균 21세 여성을 대상으로 이 6개월 동안 MBP를 매일 40mg 섭취하게 했더니 이 허리에 있는 요추골 밀도가 섭취하지 않은 그룹보다도 한 12배 정도 올라갔다고 합니다. 그러니까 완경기 여성을 대상으로도 관찰을 한번 해봤는데요.
오.
이 섭취하지 않은 그룹은 이제 뼈의 밀도가 0.66% 감소했고요. MBP를 섭취한 군은 오히려 1.21% 증가했다고 합니다.
<gasps> 그러면 MBP 골밀도가 높여지면은 부실뼈가 약간 강골뼈로 바뀔 수 있는 거네요.
네, 지금 굉장히 중요한 얘기를 해주셨는데요.
네.
제가 이제 보통 뼈 건강하면 이제 골밀도만 생각하시거든요.
네.
그런데 주변에 보면은 골밀도가 정상인데도 뼈가 자주 부러지는 분들이 계십니다. 이 술녀 선생님처럼. 예, 그래서 지금까지 이제 이 골다공증 치료 기준이 골밀도였다면 이제는 이 골밀도와 골강도 이 두 가지 개념을 네, 잘 이제 좀 파악을 하고 계셔야 돼요.
개수를.
그래서 제가 영상을 한번 준비해 봤어요. 한번 보실게요.
네. 또 골.
자, 여기 보시면은 노란색, 이거는 이제 칼슘만 되어 있는, 무기질만 되어 있는 뼈예요.
네.
그리고 옆에 보시면은 약간 노란색, 주황색 정도 보이는 이 유기질만 있는 뼈예요.
네.
자, 보시면은 충격이 가해져요.
그렇지. 아유, 부러지지.
그렇죠.
둘 다 부러졌어요.
그러니까 뭐 밀도가 뭐 얼마나 튼튼하든 간에 부러질 수가 있는 거예요.
그럼.
근데 이번에는 이 무기질과 유기질이 함께 있는 경우예요.
그러네.
자, 이렇게 돼서 저희가 골량을, 골 강도를 높였어요.
이건 어떻게 될까? 네.
자, 이렇게 하면 어떻게 되는지.
이거는 부러.
그렇죠. 네, 바로 쉽게 골절이 되지 않아요.
아. 오. 오.
바로 이 MBP에는 이 무기질과 유기질 성분이 모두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어서 오히려 이런 순두부 같은 뼈들을 이제 강철뼈로 만들어주는 거죠.
오. 강철뼈로 만드네요.
실제로 한 연구에서 완경기 여성을 대상으로 1년 동안 MBP를 40mg씩 섭취를 시켰더니 이 골 강도가 1.5% 향상된 걸 확인한 결과도 있었습니다.
좋다. 네. 네.
MBP는 골밀도와 또 골질을 함께 높여서 양질의 뼈를 만드는 것으로 확인을 했는데요. 또 다른 한 가지로는 단단한 골 강도를 만드는 데 도움이 되는 것 중에 하나가 바로 오스테오칼신이라는 게 있습니다.
네.
이 오스테오칼신이라는 이 성분은 뼈에 무기질이 딱 가서 접착제처럼 딱 달라붙을 수 있게 도와주는 그런 성분인데요. 그러니까 무기질이 아무리 많더라도 거기에 제대로 접착을 할 수가 없으면 소용이 없잖아요. 바로 오스테오칼신이 활성화되지 못하면 무기질이 제대로 가서 달라붙을 수가 없게 되는데 이 MBP를 섭취하면 혈중의 오스테오칼신의 농도가 유의미하게 증가하는 것으로 확인하기도 했습니다.
우리 어떻게 술녀 언니 어떻게 확실히 순두부뼈에서 벗어날 수 있을 것 같아요.